어, 우편 왔어.
어, 내일 비 온대요.
어, 안 눌러.
여기에서 돈을 제일 잘 버는 방법은 낚시입니다.
근데 낚시, 낚싯대가 필요하지 않아?
낚싯대 공짜로 줘요. 자, 낚시를 하러 갑시다.
아, 맞아. 돈 모으러 가자.
최고의 수입은 낚시입니다. 낚시는 거, 그 거품 뜨는 데가 있는데 거기가 잘 돼요.
알겠습니다.
그 비 오는 날에만 잡히는 물고기가 있습니다. 참고하십시오.
수현씨?
네?
메기 좀 잡았습니까?
맥이 여기서 안 나.
메기가 어떻게 생겼더라? 아, 쓰레기만 나와 여기.
어, 저 사람 뭐야? 야, 뭐야, 저 사람! 내 뒤에 있어, 쟤!
<laughs>
뭐야?
왜 낚시하는 곳을 막으세요? <laughs>
아니, 뭐야? 얘 때문에 놓쳤어. 얘 방에 있다니까, 나를?
같이 낚시하자고 그러잖아요.
어, 어이가 없네.
저희 돈 모아서 비싼 작물 좀 사죠.
어떤 작물 살까요? 고구마 살까요, 고구마?
아, 그런 거 없습니다.
어. 감자도 없습니까?
감자 당연히 있죠.
어, 나 안경 깨, 안경 찾았다.
아, 쓰레기만 걸려.
나이스. 어, 안경 이거 쓰레기입니까?
네, 개쓰레기입니다.
아, 낄 수 있는 줄 알았습니다. 조금이라도 내 안에 꾸며야 됩니다.
<laughs> 그거 나중에 줍니다. 걱정하지 마십시오.
알겠습니다.
모자 같은 거 줍니다.
누가 봐도 노예라서.
<laughs> 모자 상점이 어딨더라?
이거 어디서 팝니까, 근데?
그 오빠 집에 오른쪽에 그 상자 같은 거 있거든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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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거기다 다 집어넣으시면.
거기 쓰레기통 아니었습니까?
아, 거기, 거기 다 작물도 다 놓는 곳입니다. 해초 이거 잘 먹을 수 있어요.
알겠습니다. 어?
음, 밤인데.
어? 널 버리고 가겠어.
갑시다. 아!
난 기절하기 싫으니까. 초짜들. 그런데 메기는 민물 물고기란다.
네, 강에서 잡고 있는데 안, 왜 안 뜨죠?
당연하지. 야, 메기는 약간 고여있는 물에 살아.
저수지, 저수지 좀 더럽지 않을까요? 에밀리 호감도 올려야 되는데.
아, 이거 낚시하는데 저 아저씨 자꾸 시끄럽게 하네.
음. <laughs>
봐봐, 낚시하는데 저기서 돌을 캐고 있어. 아, 저 아저씨 때문에 안 되는 것 같은데.
에밀리 평점 깎이는 거 아니야?
아, 아, 이거 낚시 겁나 어려운데?
이거 어려우면은 좋은 거예요. 메기 같은 거 어려워요. 오, 겁나 어려워진 것 같은데요. 너무 어려운데?
저 아저씨 어떻게 조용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없어?
자리를 옮겨야죠.
그거밖에 없어?
네. 안 그럼 말을 걸던가.
어, 잉어 잡았다. 야, 그래, 야, 민물 물고기는 여기서 잡아야 돼. 메기, 바다에 사는 메기 봤어?
<laughs> 아, 근데 너무 어려워요. 잡을 수가 없는데? 아, 왜 메기 이런 거를 달라 해갖고.
야, 여기 잡힐 것 같아.
근데, 근데 못 잡지 않아요? 너무 많이 그거 해서? 흔들려서?
잔느가 낚시를 못하는구만.
이, 이거 절대 못 잡을 것 같은데?
저기 아저씨,
지도. 아, 어떡해. 페니한테 실망만 안겨주게 생겼어.
페니가 아까 그 싸가지 없는 남잔가?
아니요, 그, 그 차, 조신하게 생긴 여자요.
아, 내가 꼭 메기를 잡아주마. 어?
아유, 절대 안 될 것 같은데, 이거?
아싸. 나 왜 이렇게 안경 먹으면 기분이 좋지?
쓰, 쓰레기입니다. 큰일 났네. 미안해, 페니야. 망한 것 같아.
언제까지 해야 돼? 이거 오늘까지 해야 돼?
일 일 남았는데 메기가 비 올 때만 잡혀요. 내일은 비가 안 와서 망했죠? 도미, 도미 잡았는데요. 도미가 더 비싼 거 아니야? 도미를 주면 안 되나?
아, 근데 메기 매우탕, 메기 먹어봤어?
아니요.
진짜 맛있어. 이게 민물 물고기 중에.
아이씨, 여자, 여자애가 벌써부터 그런 맛을 알아가지고, 씨. 메기를 달래, 씨. 망한 것 같습니다. 육백 골드 준다는데 날렸습니다.
아이, 저 아저씨. 야, 이제 슬슬 들어가자.
네, 망했어요. 포기.
아, 지도. 나 어디냐?